안녕하세요. 노래하는 순례자 김영섭입니다. 오늘은 2025년 5월 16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의 치유 찬양. Day to day, day after day, praise His name. Amen. O Lord my God, when I'm in awesome wonder, consider all the world thy hand have made. I see the star, I hear the rolling thunder, thy power throughout the universe displayed. When Christ shall come with shout of acclamation and take me home, what joy shall fill my heart? Then I shall bow in humble adoration and then proclaim, my God, how great thou art. Then sings my soul, my Savior God, to thee.
How great thou art. How great thou art. Then sings my soul, my Savior God, to thee. How great thou art. How great thou art. 아멘, 할렐루야. 노래하는 순례자는 치유산책, 치유 찬양입니다. 노래하는 순례자는 시편을 중심으로 낭독을 하면서 제가 만든 찬양으로 꽃을 피우는 치유산책, 치유 찬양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세상 권세와 세상 힘에 고난과 고통을 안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 곧 성도들입니다. 이 고난과 고통 속에서 상처받은 영혼, 상한 심령이 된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조금이나마 위로를 해주고자 운영하는 채널이 바로 노래하는 순례자입니다. 상처받은 영혼이 있다면 소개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시편 143편 8절 말씀부터 예수 이름으로 낭독하겠습니다. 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나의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받듦이니이다. 여호와여, 나를 내 원수에게서 건지소서. 내가 주께 피하여 숨었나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나를 가르쳐 주신 뜻에 행케 하소서. 주의 신이 선하시니 나를 공평한 땅에 인도하소서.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인하여 나를 살리시고 주의 의로 내 영혼을 환난에서 끌어내소서. 주의 인자심으로 나의 원수들을 끊으시고 내 영혼을 괴롭게 하는 자를 다 멸하소서. 나는 주의 종이니이다. 생명 없는 모래알 쫓아가는 속된 세상 손발이 되어주는 실족하는 골짜기 넘나드는 사랑의 길 외면하는 차가운 마음, 어리석은 나의 모습, 나약한 나의 마음 알고 사라지고 쭉쟁이 나의 모습, 나의 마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죄된 이 몸 인도하리. 시편 144편 말씀 예수 이름으로 낭독하겠습니다.
나의 반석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저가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며 손가락을 가르쳐 치게 하시도다. 여호와는 나의 인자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의 산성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피난처시요 내 백성을 내게 복종케 하시는 자시로다. 여호와여, 사람이 무엇이간데 주께서 저를 알아주시며 인생이 무엇이간데 저를 생각하시나이까. 사람은 헛것 같고 그의 날은 지나가는 그림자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하늘을 드리우고 강림하시며 산들에 접촉하사 연기가 발하게 하소서. 번개를 번뜩이사 대적을 흩으시며 주의 살을 발하사 저희를 파하소서. 위에서부터 주의 손을 펴사 나를 큰 물과 이방인의 손에서 구하여 건지소서. 저희 입은 궤사를 말하며 그 오른손은 거짓의 오른손이니이다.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새 노래로 노래하며 열 줄 비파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주는 왕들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자시요 종 다윗을 그 해하는 칼에서 구하시는 자시니이다. 이방인의 손에서 나를 구하여 건지소서. 저희 입은 궤사를 말하며 그 오른손은 거짓의 오른손이니이다. 생명 없는 모래알 쫓아가는 속된 세상 손발이 되어주는 실족하는 골짜기 넘나드는 사랑의 길 외면하는 차가운 마음 어리석은 나의 모습, 나약한 나의 마음 알고 사라지고 죽쟁이 나의 모습, 나의 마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죄된 이 몸 인도하리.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죄된 이 몸을 인도하십니다. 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나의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받듭니니이다. 여호와여, 나를 내 원수들에게서 건지소서. 내가 주께 피하여 숨었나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나를 가르쳐 주신 주의 뜻을 행케 하소서. 주의 신이 선하시니 나를 공평한 땅에 인도하소서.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인하여 나를 살리시고 주의 의로 내 영혼을 환난에서 끌어내소서. 주의 인자심으로 나의 원수들을 끊으시고 내 영혼을 괴롭게 하는 자를 다 멸하소서. 나는 주의 종이니이다.
나의 반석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저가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며 손가락을 가르쳐 치게 하시도다. 여호와는 나의 인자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의 산성이시요 나를 건진 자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피난처시요 내 백성을 내게 복종케 하시는 자시로다. 여호와여, 사람이 무엇이간데 주께서 저를 알아주시며 인생이 무엇이간데 저를 생각하시나이까? 사람은 헛것 같고 그의 날은 지나가는 그림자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하늘을 드리우고 강림하시며 산들에 접촉하사 연기가 발하게 하소서. 번개를 번뜩이사 대적을 흩으시며 주의 살을 발하사 저희를 파소서. 위에서부터 주의 손을 펴사 나를 큰 물과 이방인의 손에서 구하여 건지소서. 저희 입은 궤사를 말하며 그 오른손은 거짓의 오른손이니이다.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새 노래를 노래하며 열 줄 비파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주는 왕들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자시요 종 다윗을 그 해하는 칼에서 구하시는 자시니이다. 이방인의 손에서 나를 구하여 건지소서. 저희의 입은 궤사를 말하며 그 오른손은 거짓의 오른손이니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죄된 이 몸을 인도하십니다.